야, 뭐 하는 거야 거기서? 이것들이 발정나서 큰일 났네. 야, 저 조만한 게 어제 어슬이랑 막 저 뭐야 교미하던데. 야, 이 조만한 것들이 이것들이, 응? 응? 야, <clears throat> 날씨가 다시 추워진다. 뭐 나물이고 뭐고 자꾸 갖다 줘가지고 오늘은 잡탕. 두. 야, 야, 너 임마 얼코좀 새끼들은 어슬이하고 교미하고 다니는데 니는 어슬이 찾으러 다니나? 어? 니는 어슬이 찾으러 다녀? 이 자식이 멍청하기는. 이것들 뭐 하는 거야? 응? 야, 뭐야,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야, 니 고등하고 뭐해? 아이 고네 새끼들이 옆 세비니를 다 뚫어놨네. 응? 아유, 된장. 날씨가 완전히 다시 한겨울이 온 것 같네. 어우, 추워라. 만두 발정이 났나 온천지 돌아다니네 이 자식이가. 야, 만두, 아유 추워라 씨. 오늘 한 영하 10도는 되겠다. 하고 고등어 저것들이 아주 그냥 짝짝꿍 돼갖고 돌아다니는구만. 어? 어우 추워라. 밥그릇에 오줌을 싸. 새끼가 이게. 너 오늘 너 굶어 굶어 알았어. 비닐이 다 찢어서 케이블 타이를 묶어놨더만. 아이고, 밤새 난리 났네. 밥그릇에 오줌 싸면 3분의 1이야. 알았어. 어? 시기 고추를, 어? 이 자식이 이게, 어? 땅콩 땅콩 땅콩. 이거 이놈은 처음 보는 문식이 아닌 것 같은데.
아이고, 날씨가 너무 추워. 눈이 오네, 눈이 와. 오늘 영하 9도인데 날씨는 겁나 춥네. 응? 어제 굶었으니까 배 너무 고프겠다. 야, 이거 다 알아 뒤지겠네. 씨. 겨울이 다시 오네, 겨울이. 어우, 씨. 어우, 씨. 야, 영하 10도 가까이 다시 왔네. 겨울이 다시 왔어. 이제 밥 먹을 때 몇 마리 안 보이니까 좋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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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씨가 미쳤구나. 아이고, 추워라. 아유, 영하 10도 떨어지니까 완전 다 얼어버려, 다 얼어버려. 어휴. 어휴, 추워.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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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추워. 아이, 또 엔진을 못 구하겠네. 저거 뜯어야 되나. 크레임부터 내려가, 이 자식아. 내려가. 씨, 뭐야, 이게 고니트 다 뭉쳐놓고, 이 자식들. 이놈 새끼들 그냥. 바람 부니까 저게 다 자빠지네. 어휴, 저거, 씨, 매크론 안 다쳤나, 이거. 어휴. 뭐가 대낮에 왜 이거, 야, 전기장판 역해놨는데 전부 저 들어가네. 이게 발작 나갖고 난리고 하지. 이쪽으로 안 쓰러져 다행이네. 어허이, 참나. 야, 그만 괴롭혀라, 이 자식아. 어? 날씨가 미쳤어. 날씨가 장난 아니다. 아휴. 거의 반이야, 반. 야, 안 내려와? 몇 마리가 들어간 거야? 어? 이 새끼들 안 내려와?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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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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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이씨, 망할 놈들아. 에이, 저 작것들 저걸. 야! 이 새끼들. 여러분들이 추우니까요, 전기장판인 대로 가네. 참.